사실은 말야, 오늘 내게 할 말이 있어.
일어나 눈을 떴을 때 믿을 수 없는 일이 생겼지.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출근 시간이 훨씬 넘었네. 음, 음, 음. 조금은 당황했지만 생각해보니 난 너무 지쳤어. 어, 그래서 생각한 거야. 오늘 하루는 날 위한 선물. 음. 나는 아주 자유롭게 이 세상을 살고 싶었어. 언제까지나. 오늘만은 내 뜻대로 나를 위해 즐기고 싶어. 걱정도 없이. 어느덧 오후 열한 시 내일이 오면 나는 어디로? 나는 아주 자유롭게 이 세상을 살고 싶었어. 언제까지나.
오늘만은 내 뜻대로 나를 위해 즐기고 싶어. 걱정도 없이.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네, 어떠셨어요 라이브? 네.
어, 저는 사실 여기에서 저희끼리만 라이브를 해봐서 그런지 이게 남의 라이브를 여기서 듣는 것도 처음인데
아,
네.
되게 지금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여기가 사실 마이크나 이런 게 있어도 잘 안 들리는 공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방구석에서 약간 내 친구가 이렇게 야, 너 나 노래 만들어서 한번 들어보라.
음, 엠티 같은, 어, 어, 음,
아니, 엠, 엠티 같은 느낌이라기보단 뭔가 뭐라 해야지?
친구한테
일 대일
아,
들려주는.
트레이닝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의 네네 그런 느낌도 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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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모곡 듣는 그런 느낌. 음.
이 무슨 슈퍼스타 K인가요?
들고.
<laughs> 아니 노래 들었으면 박수를 쳐야지.
아,
아니 뭐, 아니 뭐, 아니, 뭐 탈락시킬까 뭐, 뭐 어떻게 뭐 이게 아니 무슨 심사위원들 같아요.
아,
저는, 저는 오 드릴게요.
네네. 아 네네. 아 일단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제가 이렇게 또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네네. 아니, 너무 좋고, 그리고 그 뒷부분이 되게 따라하기가 쉽더라고요.
네. 네, 후렴구를 일부러.
아까 저, 저, 네네네.
네.
흥얼흥얼 하기가.
부득이 이렇게 상의 탈의가 힘든 공연에서 자주 부르시는 그런 곡이더라고요.
아, 왜요?
보니까 벗고 할 수도 있는데, 네,
복구하면 안 돼요? 이 곡은?
요즘 트렌드가 아니에요. 요즘
예,
아.
트렌드가 요즘에는 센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네,
네.
어, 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차여울 씨만을 위해서 밴드를 할 수 없잖아요.
네.
아, 그렇죠.
카메라 끄고 뭐 이렇게
제가
네, 아니,
나중에 한번 뭐.
제가 아니 뭐 저한테 뭐 입금해 주실
아니, 아니요. 그렇죠.
<laughs>
거예요?
아니요.
계좌번호 입금해 주실.
육육육, 육육육.
<laughs> 일단은 그 제가 토크를 오늘 이렇게 좀 여러분들 재미있게 하, 하, 보이려고 좀 오버하다 보니까 노래로라도 약간 조금 이제
예, 그렇죠. 네, 네. 아, 음,
음, 음, 음.
좀 잔잔한 노래를 좀 들려드리고 싶고 아까 뭐 그런 스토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제가
개인적으로 뭐 들어보기에 뭐 이렇게 뭐 홍대에서 이렇게 락밴드 퍼포먼스 하는 부분까지도 사실 이 자유를 갈망하는 어떤 한 인간의 절, 절박한 날개짓,
그렇죠.
그렇죠.
어? 막 이런 거가 이제 이런 노래도 들어있고 계좌번호에도 들어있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거의 뭐 제 노래들이 제목 자체가 약간 좀 어, 그 실생활, 제 실생활에서 나온 그런 노래들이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이모 안주 좀 주세요 뭐 이런 노래도
이안주, 이안주.
<laughs> 예. 아까 Don't Touch My Love도 정말로 어, 제가 정말 과분한 그런 여자친구를 <laughs> 사귀었던 적이 있었는데
네네네. 아, 어.
투디 아니고 쓰리, 예, 알았어,
예, 예, 아 정말 아니에요.
저는
예, 정말.
알겠어요.
그게 경험을 한 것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그 베개는 예, 그거는 이제 그 연출된 그런 장면이고,
그 니코니코. 네네.
어,
예.
아.
어, 되게 저와 사귀기에 정말 과분한 여자친구를 사귀었던 경험이 있는데 너무 제가 또 약간 좀 조급한 마음 있잖아요. 약간 좀
아.
음.
불안하고. 그러니까 다 실생활에서 이제 그 연계된 그런 노래들이기 때문에 제 진심을 담은 그런 노래들입니다, 여러분들.
네. 최근에 또 이제 제가 같이 작업을 도와줘서 이제 신곡이 좀 있으면 이제 발표를 하죠. 또
오.
그렇죠.
여행에 관련된 노래 제목이 뭐죠?
아, 예.
아직 못 눈을 감고, 그렇죠.
아, 눈을 감고라는, 예, 눈을
눈을
네.
감고라는.
눈을 감고라는 노래도 이제 곧 있으면 발표가 될 텐데
감고.
네.
그 눈을 감고라는 노래도 또 진심이 잘 담겨 있는 또 아주 서정적인 발라드곡 이죠.
네. 네.
네, 네.
발라드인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또
오.
왜냐면 그 저희 형의 그 불쇼 폭로 사건 이후에 <laughs> 저희 아버지께서 어, 제발 좀 그 친척들한테 좀 이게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니터링을 했을 때 부끄럽지 않은.
예, 한 번은 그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에 제가 한번 나왔었어요. 제가 홍대 그 카우치 사건 이후로.
왜요?
<laughs> 예. 그때 좀 제가 웃통을 벗은 상태로 이게 그 공연하다 보니 기자분께서 또 귀신같이 그거를 또 알고 촬영 오셨는데,
아, 오. 그, 아, 아, 그,
이거다.
아, 저는 공중파 나오니까 되게 열심히 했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아버지가 나왔는데
뉴스 뉴스.
뉴스.
나야. 근데 이모한테 전화, 이모한테 띠형이 아니라 그거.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이제 좀
아,
아.
음악 하는 건 좋은데 좀 주위 사람들한테 좀 이제 좀 얘기를 할 수 있는,
네. 음.
음, 음.
좀 자랑도 할 수 있고 그런 거 좀 그런 걸 원하셔갖고 이제 그런
음.
아, 아,
노래들을 좀
그렇죠.
좀 이해가 되긴
예.
뭐 저는 이제 뭐 작업을 하면서 미리 들어봐서 알게
하네요. 네, 네. 음,
네.
알지만은 이렇게 뭐 이렇게 꼭 퍼포먼스나 이런 재미난 소스들만 갖고 음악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지한 음악도 진짜 고퀄리티로 잘 뽑아내시는 분이라는 거를
음,
아, 감사합니다.
어, 네, 꼭 이거 저는 좀 약간 저도 제가 소개를 해드린 입장에서 좀 억울한 면이 있어서 <laughs>
네. 아, 너무
<laughs>
예, 예.
이제 그 쇼적인 면이 좀 부각이 되다 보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취미가 독서예요, 이분이. 네.
음,
정말 좋아합니다. 저, 저, 저 옆에 보이시나요?
예, 예, 저기 뭐, 예, 예, 뭐 다 이런 거,
이런, 예, 저기 다 제가 읽은 책들이에요. 예, 자본주의, 뭐, <laughs>
어,
네, 예, 그러니까
대박이가 제가 이제 책 이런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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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철학 서적도 굉장히 많이 읽으시고, 네.
어.
책을 불태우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네.
아, 불쇼가 이제 그 분석 갱유가
<laughs> 예, 예,
아,
아니라 이제
예.
예.
지금.
여러분, 저를 너무 그렇게 편견, 뭐, 아직 뭐 이제 너무 제가 오래 음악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네.
음.
네.
다시 음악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프리마켓이랑 이제 김프리 씨의 그 음악적 색채는 또 거기서 또 달라지게 되는 건가요?
네. 많이 달라요. 많이 다르고 일단 어쿠스틱적으로 이제 그 제 솔로 활동을 어쿠스틱적으로 좀 공연 많이 하고 있고, 오히려 근데 요즘 진짜 트렌드가 바뀌었는지 어쿠스틱 공연하니까 어, 더 좋아요.
어, 음,
음.
어,
예, 수입도 좋고. 이게
근데 이거 중요한, 중요한 거죠?
수요도 많고 이게 제가 이게 예전에 했던 그런 그 좀 약간 좀 자극적인 그런 무대들이 요즘 분들은 좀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음.
음.
아, 그래요?
예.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이제 솔로 앨범은 솔로 앨범대로 내고 뭐 이제 그 아까
음, 그렇죠.
밴드는 또 따로.
말씀드렸다시피 예, 밴드는 밴드대로 열심히 지금.
그 많이들 또 차여울과 차여울 밴드가 음악이 또 다르듯이 또 예, 한
네네.
어.
사람 안에 그런 음악적인 그런
어.
네.
요소들을 다른 포맷으로 이렇게 발산하는 그런 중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 날 위한 선물에 이어서 또 앞으로 발표될 눈을 감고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네. 아, 네.
자, 우리 뭐 너무 진현 씨가 너무 계속 이제 질문하기 좀 힘들지 않아요?
아유, 뭐 저는 재밌어요, 계속. 네, 그래서 그렇죠.
저는 한 명씩 이렇게 좀 질문을 받고 싶어요.
아, 궁금한 부분에
좀, 좀, 예.
아.
아니 뭐 오늘 처음 봤잖아요.
대해서. 그렇죠.
네, 그렇죠.
사실 저는 그래요.
예. 예. 예.
뭐 워낙 가까운 사이여서 이제 다 알고 물어보는 거고, 이제 좀,
예. 예.
네네.
어, 오늘 처음 보는 또 차여울 밴드가 또 궁금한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예.
네.
예, 오늘 여희 씨는 두 번째 본 거고 오늘
그렇죠, 그렇죠.
네네.
보는 거고 종훈 씨는
네네.
네.
정말 처음 봤는데 예.
정말 처음 보는 거죠. 네. 초면. 네.
이렇게 뭐 아까 우통 얘기 잠깐 하고 <laughs> 좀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실까 봐.
<laughs>
어떻게 뭐 종훈 씨는 뭐 저한테 뭐 질문해 주실 거 있으면 좀 질문해 주세요.
네. 어, 아니 뭐 갑자기 또 이렇게 시키니까.
<laughs> 예, 예.
여러분 본격 엠씨와 게스트가 뒤바뀐 방송을 보고
예!
네.
계십니다.
아니 되게 반전이 있으셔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완전.
아니 생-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레드 칠리 페퍼스 보컬 분이랑 되게 좀 뭔가 닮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오! 그래, 이런 걸 얘기를 한다니까.
닮았다.
이런 얘기를 한 거야.
<laughs> 지금 어떻게?
근데 또 그게 반전인 게 이제 음악 아까 또 노래하신 거 또 되게 달라서
예. 네네네네네.
음.
그 되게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안 그래도 제가 앤서니 키디스 레드 레드 칠리 페퍼스 보컬 닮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듣긴
네.
오.
했어요.
예, 예, 그런 이야기 많이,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예. 예, 듣기도 했고, 그래서 실제로 약간 좀 그런 쪽으로 음악을 해보지 않을래? 이렇게 좀 권유도 많이
음,
아니,
주셨어요.
생긴 것도 비슷하겠다.
외모가 닮았다고 음악을.
외모가 닮았다고 왜 음악을 왜 그래 해야 되는지. 예. 아, 하여튼간 뭐 제가 좀 여러 가지로 좋아하는 음악들이 되게 뭐 모던 락도 좋아해요. 예.
아.
음,
심지어 막 이런 네일 같은 노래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저랑 이제 또 음악도 같이 시작한 그런 분들이기도 하고, 예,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음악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데스메탈 이런 것도 하고, 이런 모던 락도
예. 음.
정말 다양하게.
하고, 다양하게 좀 약간 좀 잡식이죠.
음.
그래서 약간 좀 관, 그 관객들이 좀 저에 대해서 좀 당황스러워하세요. 얜 도대체 뭐 하는 애야?
어, 저도 깜짝 놀란 게 제가 최근에 앨범 다섯 곡 냈을 때
<laughs> 예.
네네.
음.
다 들어보시더니 그 중에 제일 차분하고 조용한 노래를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 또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아,
어.
오.
형님 이런 곡도 들으시는구나, 어, 그런 생각도 했었죠.
음.
네.
그래요. 어, 종훈 씨는 뭐 좋아하시는? <laughs> 예, 아니, 원래 이게 제가 지금 음악담화 지금 이제 이번 회차가 삼 회차인데 여러분들 어, 보통 방송은 이제 또 계속 탄력을 받는 그런 게
아, 제가 지금 엠씨가 기고
네.
있으니까 저는 이제 긴급 투입돼서 제가 <laughs> 여러분들
네네.
네.
약간 좀, 예, 수혈을 하러 왔기 때문에 예, 약간은 제가 좀 오버를 하는 끼가 있어요.
수혈 중입니다. 수혈. 수혈 중입니다. 막 피가 도는 것 같아요 지금 막.
좀 약간 좀 이, 이, 이제 역할을 좀 넘어서서.
네. 아, 이러려고, 이러려고 불렀어요.
이게 필요했어요.
잘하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예, 조금씩 이제 괜찮아요. 나는 게 괜찮아요.
최고예요, 최고.
<laughs>
예, 괜-, 괜찮아요? 예, 예.
최고예요.
아니, 그래서 저는 지금 오늘 공연, 방송은 저는 되게 재밌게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재밌게 할수록 여러분들 표정이 별로
예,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말리는 것 같은데.
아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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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했어요.
예, 예. 아, 제가 원래 아, 그래요?
의도대로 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까?
모든 건 계획대로다.
예.
네.
하여튼간 뭐, 예.
네.
아까 뭐 질문지 보니까 뭐 아까 무슨 공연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또 그런 게 있었던데 뭐, 네.
아, 네. 질문이, 자, 이제 뭐, 누구에게 이제 공통 질문 같이 이제 돌아갈 질문인데, 예, 예, 이제 다들, 다들 사실 요런 것 때문에 이 방송을 만들었어요.
아, 게스트들한테 공, 공질문인가요? 예.
요런 이야기를 들으려고. 이 방송의 취지가 이제, 어, 이때까지 공연을 한 십구 년 하셨잖아요.
네.
이제 만 십, 십팔 년, 십구 년 이렇게 했는데, 제일 망한 공연 하나를 꼽아보자면.
예.
<laughs>
십구 년 중에
너무 많은데. <laughs> 수없이, 수없이 많은 공연 정말.
꼽을 수 없어.
이걸로만 오부작을 할 수 있는.
어, 갑자기 일단 눈물이 좀 나.
어우.
<laughs> 휴지 좀 주시겠어요?
<laughs>
예, 아, 너무 망한 공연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일단은 베스트 쓰리를 꼽을 수가 있는데
제일 망한 공연. 네.
그 안에서 또.
<laughs> 예.
공연 횟수가 천 회 정도 되면 랭킹 매기기도 힘들겠다.
그쵸. 그 중에 베스트 세 개. 음.
네. 예, 첫 번째로 꼽는 공연이 이제 청양고추 페스티벌. 이제
제 발음이 지금 너무.
청양고추 페스티벌.
청양, 청양고추 페스티벌.
네.
<laughs>
어, 어떻게 발음해도 이상한데요? 청양고추 페스티벌.
열씨가 이런 거에 굉장히 또 민감해요.
네, 아,
이런 반응에.
예.
발음, 제가 발음 지적을 많이 받아서요.
네, 그렇죠.
뭐 차여울 밴드도 이렇게 좀 행사 뭐 이렇게 공연 다니셔 보면 알겠지만은 그, 그런 지역 행사의 특산물 축제는 그걸 먹어야 돼요.
아.
그래서 어, 이장님이 이렇게 무대에 이렇게 한 푸대기 이렇게 정말 한 무대기를 이렇게 가지고 오시고 무대에 고추를 이렇게 놔두신 채로 이렇게 공연을 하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바구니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무대를 막 하고 있는데 앞에 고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
아.
어, 이게 먹었죠 이렇게. 어, 아니 먹어야 돼요. 이게 여러분 가시 가시면 알겠지만 먹으면 반응이 더 좋아집니다. 이렇게. 에헤, 이렇게. 한우 축제 이런 거 얼마나 좋아요. 근데 청양고추 페스티벌은 저에게 너무 고통스러운 경험이었어요.
아우.
일단 먹고 나서 이제 캡사이신이 <laughs> 침이 흐른 상태로 계속 노래를 하다 보니 모든 게 다 노래도 잘 안 되고 공연도 망치고.
아. 와.
아, 그냥 침을 질질 흘리면서.
네, 이장님은 좋아하시죠? 이장님 좋아하셨는데 하여튼 그런 공연도 있었고 한 번은 이제 포항에 뭐
아이고.
네.
공연을 갔었다가 이제 그 저희 악기를 다 이제 그 가져갔었던 날이 있었는데 그 실컷 리허설을 하고 잠깐 밥 먹으러 갔다 온 사이에 한 십 분 정도 이제 사이에 소나기가 막 내리더라고요.
네.
엄청 정말 세찬 폭우가 내렸는데 어, 걱정이 되니까 이제 그쪽 학생회에 전화 걸어서 어, 혹시 악기 상태 좀, 좀 체크 좀 해달라고
음. 그쵸.
설마.
했는데 아, 자기가 다 조치해놨다고. 그래서 아, 다행이다.
뭐지?
갔더니 그 <laughs> 여러분들 그 삼 단 자동우산 있죠?
네.
요걸 앰프에 올려놨더라고요. <laughs> 앰프에 이렇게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이거 올려놓고 물이 고여서 이게 아날로그 깜빡깜빡깜빡깜빡 되면서 이게
밑에.
켜놓은 상태였어요?
켜놓은 상태에서 깜빡깜빡 되면서
아, 아, 어떡해.
와.
와.
어,
드럼에 물이 다 고여서 이게 막 무슨 난 그
와.
괜찮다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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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진짜 정말 그 비닐 하나 이렇게 덮어놓고 어 무슨 대학교인지 이야기 안, 안, 안 했어요.
아, 시간도 안
아,
무슨 대학교인지 안 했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딱 공연이 이제 예, 포항에 있는 대학교.
포항에 있는 학교라고요? 포항.
예, 정확한 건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죠.
어.
하여튼 그 공연 아예 못했습니다.
아.
아, 당연히 그쵸. 안
예,
포항은
되겠죠.
아유,
네.
예, 예.
세상에.
아,
그래서 왕복 아홉 시간 운전만 하고
아이고.
아.
어,
그럼
돈은
악기 수리비.
<laughs>
아.
예, 악기 수리비.
악기 수리비 정도는 그래도.
와, 끔찍하다 진짜.
예.
아유,
아.
정말 산전수전 다 겪고 이렇게
진짜 수전이다 이거. <laughs> 진짜 수전.
진짜 진짜 수전.
예, 정말 산전수전, 산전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예, 산전도 있고 수전도 있고 화전도 있고 뭐 셀 수 없어요.
산전도 있어요? 화전은 진짜 형밖에 못하겠다. 화전은 진짜.
예, 어떻게 보면은 정말 목숨 걸고 했습니다, 밴드를. 여러분들 정말 진짜 전기 감전되고 막 마이크 입에 물었다 이게 감전되고
아 진짜?
어머나.
사람들 막 좋아하시더라고요.
응?
정말요.
아니 뭐, 뭐 마이크 입에 물고 이렇게 퍼포먼스 하는 거 보긴 봤는데
퍼포먼스 했었던 거 아닐까?
네.
그게 감전이.
입에 물고 저도 모르게 이게 철 타고 올라갔는데
예.
왜 올라가?
<laughs>
<laughs> 철타올라요.
공연하면서요?
그 시대의 철구였다니까요.
아 진짜?
어. 네. 약간 올라갔다 지지가 근데 사람들이 다행히 받아줬어 이거를. 깨보니까 사람들 이게 그 손 위에서 뛰어나서 이렇게.
이게 이게
아유, 그럼 무대 위에서 그럼 잠깐 기절을 했다가.
네.
대박이다.
정말
여러분 음악이 이렇게 위험한 위험한 직업입니다, 진짜.
여러분들 정말 이게 생명보험 꼭 들으시고 하세요.
음.
음악이 이러면 정말 <laughs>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과거들은 이제 정말로 이제 과거로 묻어두고
과거들.
음.
행여나 제 자식이 태어나서 따라할까봐 저도 걱정이 돼요.
아.
<laughs> 예. 지금 이제 정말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음악을 좀
네,
음.
해보고 싶어서.
아,
그렇죠.
예.
결론은
네, 어,
예,
그래서 이런 음악으로
어,
예, 예.
넘어왔다.
많은 과정을 겪어서 이 자리까지 왔다.
음.
네.
수많은 공연을 망하고 피눈물을 흘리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본격 이세가 걱정되는 뮤지션 <laughs> 프리마켓과 여러분.
<laughs> 지금 예전 시대에 에스엔에스나 이런 유튜브가 없었던 게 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어. 아, 그렇죠.
음,
예, 네.
정말로 진짜.
음, 음.
누군가의 명언이었죠. 그러니까 그때는 다 같이 모자랐는데 그냥 에스엔에스가 없었을 뿐이고
예, 예. 네. <laughs> 그렇죠. 예.
맞아요.
지금은 에스엔에스가 발달이 돼서 그런 엄청난 인간들이 다 보일 뿐이다.
그쵸,
예.
예, 그런 차이가 있다는 뭐 명언이 있더라고요.
그쵸. 음, 음.
네. 어, 예전부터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laughs> 활약을 해오신 우리 어, 김프리 씨와 계속 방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오늘 저희 이렇게, 어, 홍대 선구자라고
그렇죠.
아유, 아유 그렇게 말 하지 마세요.
봐야 되겠죠? 네네. <laughs>
아, 욕 먹어요. 요즘 유튜브 댓글 읽으면 무서운데 나 다 본단 말이야. 그거. 여러분들, 여러분들 욕하지 마세요, 저를.
네.
그냥 재밌으라고.
그러니까 뭐 홍대 어떤 분야로서는 선구자가 맞아요.
예.
뭐 그 정도는 받아들이셔도 돼요, 형님.
그쵸. 굳이 말하자면은 선구자는 맞는데 이게
네.
제가 이거 하나는 말할 수 있어요.
어떤 분야일까요?
오늘 말한 건 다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게 웃기려고 지금 뻥치는 거 아니야? 막 증거 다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예. 근데 선구자까지는 아니에요. 선구자까지는
네.
네네. 뭐, 아, 뭐, 그래도, 음, 음.
아니고 뭐 오래 하다 보니까 수많은 공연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던 거죠.
네.
예.
오늘 뭐 삼 회차부터 이제 수여를 하러 오셨지만 앞으로도 저희가 빈혈일 때 종종 이렇게 모셔야 될 것 같은
네네.
언제든 불러주세요.
그런 생각 느낌이 드네요. 네.
네. 자, 정신 바짝 차리게 <laughs> 정신 바짝 차리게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예, 하여튼간 좀 필요하면 불러주세요.
<laughs> 네. 네. 아우, 네. 네.
네. 어, 전 너무 재밌게
음.
그렇죠. 네.
방송을 한 것 같은데,
음.
네.
오늘 그래도 오셨으니까 우리 김프리 씨 소감 한마디 먼저 좀 들어볼까요?
그렇죠.
아, 일단 이렇게 지금 막 이제 신선하게 지금 시작한 방송에 저를 게스트로 이렇게 불러주셔갖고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약간 걱정도 돼요. <laughs> 아니, 내가 뭐라고 뭔가 좀 초반 이 오픈빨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 어디 개업을 해도 약간 좀 더 유명하신 분을 불러갖고 사람들에게 이제 좀 그런 걸 하면 좋지 않았을까 했는데,
음.
네.
어, 그리고 저 나름대로 좀 최선을 다해서 이제 좀 재밌게 하려고.
네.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최고의 게스트를, 예, 너무 전 잘
네, 너무 좋았습니다. 음, 음.
네.
데려왔다. 좀 스스로 자부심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네네.
네.
그리고 우리 종훈 씨가 또 저의 마음에 이게 몇 마디 안 했지만은 저랑 생각하는 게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아,
이분이 아마 깨어나시면은 무서워, 무서운 분이.
같이 좀 불을 뿜고 이럴 수 있는.
아, 그건 제가 자꾸 불로 몰고 가요.
아.
아니, 그거를 참.
<laughs> 파이리도 아니고 무슨.
아니, 우리 무슨 서커스야? 무슨 서커스야? 아니, 무슨, 예, 단장이 아니에요, 저는요. 하여튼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반장 괜찮다.
그러게.
알겠습니다. 진, 진정하세요, 진정하시고요.
반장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괜찮네.
예. 하여튼 이렇게 저 이게 정말 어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나와주시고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방송이 정말 많은 분들이 더 이제 보시게 돼서 이 정말 많은 그런 시청자 수, 예, 그 시청자 수 뭐라 그러지?
음. 네.
그거 유튜브에 조회수, 어, 조회수,
조회수, 조회수, 구독자, 조회수.
조회수.
구독자, 아 맞아, 구독자, 그게 생각이 안 나.
아, 아, 훌륭한 게스트, 훌륭한 게스트.
이게, 이게
우리의 구독자를 챙겨주는.
네네.
그렇지, 그렇지.
아.
여러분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너, 여러분들이 구독자를 많이 해주시면은, 구독 많이 해주시면은 더 좋은 게스트들이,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싶어하는 그분이 언젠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분이 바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일단은 어 이게 방송 교관으로서 <laughs> 오늘 이렇게 터는 게 무엇인가 이런 하나의 그 개론을 이렇게 하는 셈으로 해서
아.
네.
네.
예, 삼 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재밌게 그냥 예, 지나가시는 게스트라고 생각하시고 아유 이렇게 좀
다들 재밌으셨을 거예요, 아마. 네, 네,
네네.
예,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어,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 저희가 또 포맷을 또 새롭게 또 실험한 게 있죠, 진현 씨.
그렇죠. 네.
어떤 거죠?
회심의 포맷이죠. 이제 저희 오늘 방송 그 하나의 시작과 끝을 담당하는 우리 또 유종훈 씨께서 또 예, 양념맨에 이어서 마무리맨으로 이렇게 네,
네. 그렇죠. 양념맨에 이어서 또 마무리맨.
마무리맨.
네, 네.
네, 네, 그렇죠.
야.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사자성어나 사행시로 본인의 또 기분을 표현을 해보기로 하셨는데 오늘은 어떤 걸 고르셨죠?
네. 아, 그렇죠. 음.
네, 오늘은 사자성어.
사자성어.
사자성어로. 네.
네.
이게 사자성어는 사실 아닌데
네.
네.
네. 뭐 그런 류.
지금 딱 드는 생각은 딱
오늘의 방송은 뭐다?
음.
어, 이게 인터넷 용어인데 충공깽이라고 있어요.
네. 춘공기.
천공.
왜 충공깽이?
아, 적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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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절해.
충공깽이라고 있는데 이게 약자인데 뭐냐면은 충격과 공포다 그지 깽깽이들아라는 뜻이 있어요.
그렇죠.
이게 심슨, 심슨 만화에 나오는.
심슨에 나오는 네, 핵심 프레이즈죠,
어.
네, 저는 이제 오늘 이제 형님을 처음 뵙고 뭐 인터넷에서 봤었고 뭐 오늘 또 뮤직비디오도 보고 이러면서 느낀 게 어, <laughs> 딱,
이게. 네. 음악의 세계는 넓고
충공깽이에요?
딱 그, 그 장면이 떠오르더라고요, 정말.
크다, 진짜. 맞아요.
그지 깽깽이들 아니에요?
아니, 그지 깽깽이들아 그런 말이 없고 충격과 공포.
<laughs> 어, 그렇죠.
지금 체감온도 삼십팔 도 사람 붙여놓고 지금 그지 깽깽이 지금 모르고 하는 거예요 지금요? 아니 진짜 이게 이래 되는 건가요 여러분?
아, <laughs> 어, 아마 근데 어 저도 제가 처음에 그 프리마켓을 접했을 때도 그렇게 했지만은 좀 오늘 이후로 시청자뿐만이 아니라 차여울 밴드도 어떤 그 음악적 영감의 세계가 이렇게 좀 넓어졌을 것 같아요.
더워 죽겠는데 지금. 예, 예, 예. 농담이 농담. 예. 네. 음.
네.
네.
아, 뭐, 뭐.
저희도
사유의 범위가 넓어졌을 것 같아요.
음.
네,
일단 뮤직비디오부터 더 재밌게 찍는 걸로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음, 정말 재밌었어요.
<laughs>
뭐 제가 한마디 하자면은 뭐 우리 종훈 씨가 또 뭐 무한도전 봐도 뭐 정형돈 씨 처음에 막 이렇게
네.
음.
그런 나중에 이제 캐릭터 잡으시고 엄청 이렇게 잡으시고 하셨잖아요.
음. 아, 네네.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이 있어요. 종훈 씨를 이제
음.
아, 별 소리
예,
다시 지금
그런 저는 별로.
전 지켜볼 거예요. 저는 구독도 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지켜봐요. 항상 댓글 쓸 거예요. <laughs> 종훈 씨 평가할 겁니다.
무섭다.
예, 여러분들 <laughs> 매일매일 수제하는 기분으로 오세요.
<laughs> 아, 네.
제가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오늘 프리마켓의 김프리 선생님
네.
아, 선생님 <laughs> 이러지 마.
만나서 오늘 이렇게 또 <laughs> 네, 김프리 씨 만나서
아.
네.
오늘 또 재밌는 대화 나눴고요. 다음 음악담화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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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경 씨를 무대로 모셔봤습니다. 학벌이 개인기예요. 이렇게 학벌 이야기하면 굉장히 웃겨요.
뭐 조금
왜요?
재밌어요.
있다가 만나자고 막 그걸 튕기는 건데 지금 나이가 있다 보니까 바로 만나 오늘 바로 만나자는 그런 내용이 <laughs> 내일 안 오늘 당장 만나자고.
내일은 안 돼.
오늘
양갱맨 큐!
네, 낙엽은 이천팔 년 타이틀곡 Tonight을 포함한 미니 앨범을 데뷔하여 홍대 여신 반열. 아, 다시 할게요 이거. 아, 너무 먹먹하다.
어, 어, 나겸은
네, 낙엽은 이천팔 년 타이틀곡 Tonight을 포함한 미니 앨범으로 데뷔하여 홍대 여신 반열.
왜, 왜, 왜? 홍, 홍대 여신이 왜, 뭐가 문제야?
미안한데 잠깐만, 나 안 쳐다보면 안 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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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이게 하면 되는데 너무 이게 나 너무 이게 너무 느껴져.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낙엽은 이천팔 년 타이틀곡 Tonight을 포함한
또 반대로 보니까 더
왜, 왜, 왜?
아, 미치겠다. 아, 죄송해요. 제가 다시 할게요.
이거 그대로 나올 필인데?
아, 잠깐만.
예고편이다 이거.
그러니까.